그 거룩을 회복하기 위하여 이렇게 우리를 징계하신다. 사실 고난을 받을 때에 그 고난을 기뻐하는 자는 없습니다. 누구든지 고난은 실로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11절에 있는 말씀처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성도들에게 환난과 시련을 주시는 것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세상에 사는 동안 세상의 헛된 길을 쫓지 아니하고 온전히 선하고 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순복하여 성령의 거룩한 열매를 맺고 사랑과 희락과 온유와 화평과 충성과 이런 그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절제와 이걸 맺게 하기 위하여 장차 영원한 참 생명에 참여케 하기 위함이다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이런 작정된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이처럼 고난은 당장엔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결과는 풍성하고 영화로운 영생의 축복된 삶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다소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고난은 우리 성도에게 놀랍고도 엄청난 축복의 보증이며 축복 그 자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가 CCM 찬양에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고난이 유익이라. 네. 고난이 유익이라. 참, 내 짐이 무겁고 힘드냐? 그러니 주님을 보라, 바라보라. 고난이 유익이라. 그 고난 뒤에는 참 행복을, 참 평안을 주니 고난이 유익이라 하는 우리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로마의 네로 박해가 시작된 이후에 로마 교인들을 향해 권면하기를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서 오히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온갖 고난은, 온갖 네로의 그 핍박에, 네로가 하는 그 끔찍한 그 핍박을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은, 치욕, 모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뺨을 맞고 그 매를 두드려 맞고 하는 이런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복 있는 자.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당하는 모든 치욕과 고난과 환난을 눈동자와 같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다 바라보고 계신다. 영광을 주게 하기 위하여서 보고 계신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고난이나 환난에 직면했을 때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서 기자는 12절에서 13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런 결과에 의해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아멘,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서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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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제가 오후에 참 불신자입니다. 믿지 않는 분인데 한 손님을 제가 만나가지고 대화를 좀 오랫동안 했습니다만, 이분 얘기가 뭐라냐면은 자기가 어떤 한 근제 사업을 크게 일으킨 두 사람의 동업자가 있었는데, 미국에 이 동업자 두 사람이 전 세계적인 큰 기업을 이뤄가지고 두 사람 다 장로였어요. 교회 장로 두 사람이. 한국 사람들은 동업하지 마라. 동업하면 망한다. 동업하면은 빼먹고 막 이렇게 가지고 실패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세계적인 기업을 일으켰는데도 동업을 한 거예요. 장로 두 분이 그 서로 마음을 비우니까 동업이 가능하잖아요. 거대한 기업을 이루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자기 2세에게 기업을 물려준 겁니다. 승계를 시켰는데 그것도 아들 둘에게다가 그대로 기업을 물려줬는데, 그 중에 아들은 한 분이 역시 그분도 아주 믿음 좋은 신실한 사람이 되어가지고 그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그 사고방식 자체가 모든 걸 비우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다. 비우는 이런 마음을 막 가지고 기업을 경영을 하니까 여전히 전 세계적인 이런 거대한 기업을 그대로 전혀 다툼이 없이 깨끗하게 유지를 해오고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만, 뭐 그 회사 이름은 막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만, 그렇듯이 이 당시에 이것은 피곤한 손, 정말 연약한 무릎 이렇게 세우고 어그러진 길을 곧게 하고 또 고침을 받게 하고 하는 이것이 바로 그 거대 기업의 회장의 아들이 기업을 승계를 받아가지고 하는데 항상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묻는다는 겁니다. 눈을 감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을 할까요? 기도를 하다가 자기에게 어떤 오는 그 영감에 따라 가지고 두 갈래 길 중에 한 갈래의 길을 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그 길을 갔는데 가니까 고난이 있더라. 실패도 있더라. 연단이 있더라. 그런데 이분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야, 이 길을 갔는데 내게 고난과 연단이 있는데 만약에 저쪽 길을 반대 길로 갔으면 좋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저쪽 길을 내가 택했다면 가다가 길이 그냥 끊어져 버리는 천길 낭떠러지에 빠져 죽어버리는 길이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 고난을 나는 기쁘게 받아. 기쁘게. 그렇죠. 오늘 딱 이 말씀이 이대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대로예요. 기쁘게 받아들이니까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다 운영이 돼 가더라 하는 것. 그런 간증을, 고백을 자기 책에도 책 저서를 만들어 가지고 저서에도 기록을 해놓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기도해서 원해 받았던 그 응답이 최상이라는 것으로 그렇게 하니까 그 기업이 잘 되더라. 네? 이길 힘을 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참으로 유다 백성들이 앗수르의 침공 위협 앞에 두려워 떨고 있을 때 했던 내용이 바로 이 말입니다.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 35장 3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앗수르의 침공 앞에 정말 바람 앞에 강풍 앞에 떨고 있는 그 나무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고 있는 이때 이런 공포와 두려움은 당시 로마 제국의 박해에 직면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였기에 당시 성도들의 연약하고 무기력한 심령 상태를 축 늘어진 손, 두려워 떠는 무릎 여기에 비유하면서 이 어그러진 손과 다리를 고쳐서 굳건한 두 팔과 강인한 두 다리로서 곧은 길로 향해 나아가도록 권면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두려워 떨지 말아라. 앗수르가 어찌 되었습니까? 우리 성경의 역사에서 18만 5천 명의 그 앗수르 산헤립의 군대가 밤사이에 광야에서 18만 5천 명이 떼죽음을 당해버리지 않습니까? 히스기야. 그렇지 않습니까? 18만 5천 명 그 뒤에 따라오는 군수품과 그 물자라든지 병력이라든지 모든 그 정비 이 모든 걸 볼 때 18만 5천 명이 광야에 떼죽음 당해 있을 때에 노예했던 물자라든지 이런 것만 해도 그 죽은 시체만 해도 끔찍했지 않겠습니까? 끔찍했겠지요. 18만 5천 명이 죽었으니. 어제 뭐 칼을 한번 휘둘렀습니까? 뭐 화살을 한 방 쏘았습니까? 하나님이 끝을 다 내버렸으니까. 이처럼 여기서 이 곧은 길이라고 하는 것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일컫는 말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곧은 길. 따라서 환난과 박해에 직면한 성도들이 담대하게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서 행하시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 이 박해자를 대적하여서 거룩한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자들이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가지고서야 어찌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무장해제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막 이제 포기하겠습니다. 막 내 발 다 들었습니다. 막 마음대로 잡아 잡수 있어 하고 있어 되겠느냐는 그 말입니다.
피곤한 손, 어린 발, 우뚝 세우는 겁니다. 말씀으로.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허약한 두 팔과 다리에 큰 힘을 얻고 여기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함으로써 일당백 아니 일당천의 거룩한 영적 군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